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엘리시안 강촌에 왔습니다. 2024년 12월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긴 이렇게 왕초보들 코스에 무빙 워크가 있어서 좋더라고요. 사람도 꽤 많았습니다. 제브라 하단 왕초보 코스를 먼저 내려가 보겠습니다. 오자마자 여기서 몸 한번 싹 풀어주고요. 완전 왕초보들 연습하기 좋죠. 상당히 짧습니다. 요거 내려오고 무빙 워크로 올라가고요. 정말 금방 끝납니다. 자, 이번에는 똑같은 왕초보 코스인 팬더 코스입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제브라 하단과 거의 경사도와 넓이도 비슷한데요. 이상하게 이쪽에 사람이 많더라고요. 아마 여기가 코스가 좀 더 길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리프트 타고 올라오기도 좋고요. 여기는 사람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왕초보들이 상당히 많았죠. 저 끝에 저렇게 모여있는 거 조금 위험해 보이더라고요. 자, 이번엔 초급자 코스인 래빗 코스를 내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래빗 초급자 코스인데요. 널찍하고 경사가 완만해서 연습하기 좋겠죠. 초급자들 정말 많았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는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더라고요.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 또 나타납니다. 이번엔 때로 나타납니다. 방향 전환이 안 되고요. 속력 제어가 안 되는데 저렇게 마구 내려오더라고요. 저런 분들 상당히 위험하죠. 특정 국가의 외국인들이 단체로 온 모양이더라고요. 제가 외국말 쓰는 것을 들었는데요. 아, 요즘은 좀 시정됐으면 좋겠더라고요. 저렇게 와서 마구잡이로 활강을 하니까 안전사고의 위험이 있어서 상당히 걱정스러웠어요. 저런 분들이 하루 종일 상당히 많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래빗 코스를 내려왔습니다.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더라고요. 이 코스가. 산 정상으로 올라가는 리프트에서 바라본 모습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어가 안 되는 분들이 종종 많이 눈에 띄었었어요.
제어도 안 돼가지고.
자, 이번엔 쭉 드래곤 코스와 래빗 코스를 연달아 내려오는, 드래곤은 중급 코스입니다. 래빗은 좀 전에 보여드렸죠. 산에서 꼬불꼬불 타고 내려오는 아주 재밌는 코스죠.
중급자 코스인데요. 아까 래빗 코스를 즐기던 초급자들도 여기서 상당히 많이 눈에 띄어서 안전사고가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스키나 스노우보드를 탈 때는 가장 중요한 거는 속력 제어 능력이죠. 속력이나 방향 컨트롤이 되지 않으면서 그냥 일자로 마구 내려오면 정말 위험합니다. 본인도 다치고 남도 다치고. 가장 먼저 숙지하셔야 되는 것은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방향을 전환할 수 있는 능력, 이것이 제일 중요하죠.
They say it's so hard to find someone special.
다시 래빗 코스로 합류를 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속력과 방향 컨트롤이 안 되시고 직활강을 하시는 분들이 계속 눈에 조금씩 띄었었어요. 이날은 특히 외국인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내가 이게 여기가 한국이 맞나 싶은 생각이 들을 정도로 외국인 관광객들, 단체 관광객들이 많았었는데요. 외국 관광객들이 오는 거야 뭐 좋은 현상이죠. 우리나라가 그만큼 관광하기 좋은 곳으로 성장을 했다는 증거가 되니까요. 그런데 이런 스키 코스에서 연습도 없이 컨트롤도 안 된 상태로 무방비 상태로 올라와서 마구잡이로 달린다는 거는 조금 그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문제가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You got me shaking.
자, 이번에는 알프하우스 정상에서 쭉 내려오는 디어 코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ou know you're all
디어 코스는 중급 코스입니다.
I hate it, but it's
중급 코스라고 하기는 하는데요. 좀 전에 보여드렸던 드래곤의 중급하고는 좀 다르죠. 말이조아 중급이죠. 중상급 정도? 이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그 드래곤 코스를 간신히 탔다, 아주 시원하게 타지 못했다 싶은 사람들은 여기 오시면 고생 좀 합니다. 그런데도 디어 코스를 타고 싶다 싶으면 바로 여기 퓨마 코스, 지금은 열려 있지 않은데요. 실제로 지금은 열렸을 겁니다. 저 코스를 통해서 내려오는 퓨마 코스를 타고 디어 하단부를 타는 코스를 이용하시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건 좀 가능하겠죠.
I tried to shake it, find a way to get you off my mind. Really tried to draw that line. One look from you, call you mine.
계곡 사이를 달리는 기분이 아주 좋은 코스죠.
We can hear in this bed, we can sleep in and let the feelings overflow.
상단부 때문인지 여기는 사람이 없습니다.
Useless trying to fight this. Let's just give in and let the feelings overflow.
스키장 베이스 하단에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2024년 12월에 엘리시안 강촌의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